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, 이십삼 일자 그 소식입니다. 현대미포조선에서 엘피지 운반선 한 척을 수주했다는 소식입니다. 아, 발주처는 그리스의 그 비잔틴 마리타임 선사가 되겠습니다. 아, 수주 선종은 사만 아, 큐빅미터급의 그 중형 엘피지 운반선입니다. 아, 수주 선박의 척수는 한 척을 수주를 했고, 어, 수주 금액은 사천육백만 달러, 약 한 오백억 원 정도 되는 금액입니다. 아, 납기는 이천이십이 년 말에 그 인도할 예정으로 있습니다. 특기 사항입니다. 아, 현대미포조선은 이천십구 년도에도 같은 선사로부터 아, 중형 엘피지 운반선 두 척을 아, 수주한 바가 있습니다. 아, 석유연료 추진선으로 어, 건조가 될 예정입니다. 아, 안전하고 사고 없이 좋은 품질의 선박을 건조를 해서 약속된 납기일에 발주처에 인도되기를 아, 바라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